블랙TV 블랙티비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 카드 제르니아스 이엑스, 이벨타르 이엑스를 한번 개봉하려고 하는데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오늘 포켓몬 카드를 하는데 오늘 이거를 할 거예요.
여기 우선은 맨 앞에 들어있는 제르니아스와 이벨타르 꺼내기 위해 이렇게 하고요.
그러면 이거를 갖다가
제르니아스, 제르니아스 이엑스와 이벨타르 이엑스입니다.
이거를 써야 되는데 이건데요.
이엑스들은 잠깐만요. 이엑스들은 여기에다 놔둘 거예요. 개구마르!
이거 오늘 아빠한테 사
개구마르! 안녕 개구마르. 개구마르. 이제 한번 여기 전시를 해보죠.
이거
이엑스 같은 것들을. 먼저 제르니아스 이엑스, 그 다음 이벨타르 이엑스.
이렇게 또 이렇게 있는데 또 보여요.
우선 이것들이 있고요. 그 다음 개봉. 이렇게 했는데 맨 앞에 제르니아스 이엑스가 있죠?
잠깐만요.
이걸 따닥 따닥 찍고, 잠깐만요.
안 되겠어요.
아,
네, 한번 더 해볼게요.
우선 개봉을 했고요. 다른 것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뜯으면은 이게 이거 싸움 그거 배틀판이 들어있고, 그 다음 가이드, 그 다음 이런 것들 들어있습니다.
이게 있어요. 그래갖고
어, 그 다음에 카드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또 제르니아스 이엑스.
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제가
아, 아, 잠깐만요. 어, 있네요.
이거 이거가 나왔네요. 이거 지나서 있어요.
이것들. 그 다음 이벨타르 이엑스.
이거랑
이 네 장이 우선 이엑스들이고요.
오치마루,
그 다음 이엑스들 같은 건 없습니다.
그 다음에
그 다음 판장.
음,
그 다음 또 판장.
오, 이거 나왔네요. 홀로.
그 다음 오, 브란다.
오, 홀로 나왔고요.
또 브란다. 그 다음 오케이진 두 장.
아, 또 이것인가? 이것도 이렇게 홀로 나왔네요.
오케이진 두 장이니까 한 장만 소개드리고 똑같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칼라마네로. 아닌가? 칼라마네로군요.
그냥 네.
칼라마네로. 오키진의 진화형이고요. 그 다음 시우프 두 장.
홀로 홀로가 나왔네요.
그 다음 프레프티로, 프레프티로 두 장. 잠깐만요. 이거를 똑바로 놔둬야겠.
이거를 갖다가
나룸 퍼프 두 장,
잠깐만요.
나룸리 한 장. 이제
이렇게 근데
잠깐만요. 포켓몬 카드가 없네요. 이제 도구들인데,
입니다. 여기 그 메타나이트 메타나이트고요.
어, 도구들 위에서 소개하자. 도구들 레드카드, 또 레드카드, 플러스 케이트, 또 포켓몬스터 교체 두 장.
하나가 나왔네요. 어이? 이게 버려.
버려. 잠깐만요. 또 정리를.
비닐이 다 잘라서 여기다 버려.
음, 포켓몬 캐쳐.
음, 이제 다음 거 나갈게요.
그 다음 또 포켓몬 캐쳐.
네.
하이퍼볼 두 장이 아닌 세 장이 아닌 네 장.
이렇게 이렇게
하이퍼볼 네 장. 그 다음 사나, 또 사나. 그 다음 티에로노 몇 장이야?
아니, 이렇게 안 나왔어요.
티에로노.
먼저 이거예요.
잠깐만요.
그 다음 스킬! 제일 좋은 거 나왔네요.
그 다음
스킬이. 그 다음에 이게 나왔네요.
플라타노 박사, 또 플라타노 박사, 또 플라타노 박사,
아, 이게 또 베이스를 있는데 이게 나왔네요.
섀도우 서클, 그 다음
마지막, 마지막으로 뭐가 나올까요?
페어리 가든. 특수에너지 있군요.
네, 이게 나왔네요.
이제
이것도 좋은 게 생긴 것 같네요.
정리를 좀 할게요.
아까 양말 신었던 거야?
응.
여기 또 다음 거 나갈게요.
특수에너지 노멀. 그 다음 또 특수, 이거는 기본 에너지 악 타입이고요.
메타보드가 좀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.
음. 어우. 그 다음 이 뭐냐 타입이 뭔지 모르겠지만 페어리, 아 페어리 타입 이거 있고요. 이제 카드 소개는 끝이고요. 마지막은 이엑스들과 함께 하도록 하죠.
뮤츠랑 뮤츠 중에는 뮤츠가 나왔고요.
사진도 찍을 겸
이거예요.
사진 찰칵 찰칵.
어, 그 다음에 이게 나왔네요.
그거로도 같이 찰칵 됐네요.
나왔는데
그럼 이만 뿅.
이게 나왔네요.